5대의 드론이 멋지게 춤을 췄어요. 5대의 드론, 과연 조종사는 몇 명일까요? 5명, 1명, 0명, 조종사는 총 0명입니다. 어떻게 조종사 없이 비행이 가능했던 걸까요? 이 모든 드론을 조종했던 주인공은 바로바로 사람이 아닌 컴퓨터였어요. 드론 군무 시나리오를 제작하기 위해 코딩 프로그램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이렇게 좌표가 형성되어 있고 이제 명령값을 입력해 볼 건데요. 빨간색 드론은 3초의 좌표 K10으로 이동하고 초록색 드론은 3초의 좌표 C4로 이동해. 이런 식으로 명령값을 입력합니다. 짠! 드론 군무 시나리오 완성입니다. 이제 시나리오대로 드론을 움직여 봐야겠죠? 파란색, 빨간색 빛을 내는 이 카메라는 모션 캡처 카메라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모션, 움직임을 캡처, 잡다, 움직임을 잡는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모션 캡처 카메라는 드론의 위치를 알아낼 수 있는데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바로 드론에 달려있는 이 마커를 인식하는 거죠. 마커를 인식해 드론의 위치를 알아낸 모션 캡처 카메라는 위치 정보를 컴퓨터로 전송해 줍니다. 그래서 이 컴퓨터는 항상 드론의 위치 정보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실시간으로 정보를 전송받기 때문에 비행 시 5cm 이하의 오차로 측정이 됩니다. 그만큼 정확하게 파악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 컴퓨터는 미리 제작해놓은 시나리오대로 무선 전파를 통하여 신호를 보내고 신호를 받은 드론들은 이와 같이 음악에 맞춰 춤을 추게 되는 거예요. 조종사 없이 스스로 춤출 수 있었던 이 기술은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이 개발한 군집비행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컴퓨터로 한 번에 다수의 드론을 조종할 수 있다니 정말 멋진 기술 같네요. 그럼 군집비행 기술을 활용한 드론 군무 공연을 잠시 감상해 볼까요?
그런데 군집 비행 기술, 실외에서도 가능할까요? 가능하긴 하지만 모션 캡처 카메라는 햇빛이 있는 곳에서는 강한 빛 때문에 마커를 인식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실외에서 진행되는 군집 비행 기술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실외 군집 비행 기술 너무 궁금하다고요? 그럼 조종사 없이 스스로 춤추는 드론 2편을 기대해주세요. 이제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인사할게요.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